네, 안녕하세요. 오늘 잠깐 간단하게 지도 앱 한번 잠깐 설명드려 볼게요. 그리고 테스트하는 방법까지 잠깐이면 되고요. 이거 방법 아시고 설명 들으시면 어, 앱을 지금 만들고자 시작하신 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create new project 하시고요. 지도 앱 해볼게요. 바로 activity 이름은 뭐 마음대로 하셔도 되고요. 자, 그대로 가겠습니다. 자, 이게 좀 시간이 걸릴 거예요. Gradle이라고 해서 그 resource들, 어, 필요한 자원들을 쭉 자동으로 가져오는 과정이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실 거고, 다 과정이 맞춰지면 이렇게 소스가 샘플이죠. 어, 샘플로 어, 이렇게 들어올 거고요. 자, 레이아웃 한번 볼게요. 자, 아마도 그 지도만 뿌려주는 거기 때문에 어, Maps activity로 이렇게 뿌려줄 겁니다. 자, 기본적으로 map에 대한 기능을 포함하고 있는 소스고요. map에 대한 기능은 뭐 간단하게 map이 어, map ready callback이라고 map이 준비되어지면 어, 이 클래스를 다시 호출하게끔 한 callback 기능을 하나 포함하고 있습니다. callback 간단히 말씀드리면 어, 이렇게 무조건 그러니까 call과 back으로 합친 건데, 이제 call을 하게 되면 함수를 부르고 나면 그 함수가 실행되고 나서 다시 이제 불러주는 거예요. 그걸 callback 함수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필요한 게 지금 map 같은 경우는 어, map이 사실 로딩되는 시간이 조금 소요되기, 소요되고 사실 그게 언제 완료될지 정확히 알지 못하기 때문에 async 방식으로 호출을 합니다. async라는 것과 sync는, sync는 어, 함수를 호출하고 그 함수가 결과가 나오고 나서 다음 줄로 넘어가는 거고, async는 그냥 함수를 호출하자마자 다음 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함수, 이 호출했던 함수의 결과는 나중에 받는 거죠. callback 함수로. 그래서 callback 함수라는 개념이 있고요. callback 함수는 나중에 그 async가 끝나고 나서 불립니다. 자동으로 불려요. 자, 그 callback 함수를 설명한 이유는 지금 이, 이 지금 여긴데 create라는 게 처음 시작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map을 map을 이제 그 화면에 어, 화면에서 그 기능을 이제 가져온 거고, map frame fragment로 해서 그러니까 map이 보여지는 그 fragment에다가 그 요소에다가 map을 어, 보여주려고 이제 함수를 호출한 거예요. 근데 말씀드렸지만 sync 개념이 아니라 async, 불러놓고 그냥 바로 끝나버린 거죠. 그러면 map이 이제 로딩 되고 나서 호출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디서 호출이 되냐? 여기에는 이제 호출이 완료됐다라는 것은 알 수가 없고 그냥 부르고 끝난 거예요. 자, 그럼 callback 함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인데요. 자, callback 함수가 바로 이, 이 함수이고, 이거는 callback 함수다. 이거는 callback 함수다, 맞죠? 자, 이거는 이제 이 map이 사용이 준비가 되어졌을 때, 그러니까 나중에 불려지는 거예요, 여기로. 그럼 여기 함수가 호출되면서, 어, 이거 보니까 시드니라고 하는 거 봐서는, 어, 좌표값 어딘가를 어, 찍어주는 거죠. 마커가 시드니래요. 시드니를 어, 마커 하나를 추가를 하고, 그 다음에 이 함수는 마커를 하나 추가하는 거예요. 그 마커는 음, 어, 타이틀을 marker is in Sydney, 그러니까 시드니라고 뭐 표시를 음, 그 타이틀을 찍어주고요. 그리고 위치는 여기서 설정한 시드니, 여기서 설정한 어, 여기를 여기를 포지션으로 잡아달라 라는 얘기고, 요렇게 해서 마커가 하나 찍히고 어, 카메라를 이동시키는 거예요. 카메라를 이동시킨다는 것은 어, 그 지도의 중앙값, 지도를 어디를 중심으로 이제 보여질 것인가 라는 것이고, 그 카메라 위치를 중앙을 시드니로 잡아주는 그런 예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지도가 처음에 안 뜨실 거예요. 안 뜨시면 그 지도에 대한 키를 받아서 키를 세팅을 해주는 과정이 필요해요. 자, 지도는 구글 들어가셔가지고 받으셔야 되고요. 그 키를 하나 받으셔서 여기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구글 Maps 키에 입력을 하시면 되고, your key here 여기에 넣으란 얘기죠. 자, 여기에 있다고 하네요. 여기에 get key. 여기는 좀 어, 그냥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어, 그 키를 가져오는 과정이니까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그 구글 Maps 키에 어, 발급을 받으신 키를 넣으시면 이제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release라는 모드와 debug란 모드에서 각각 어, 다르게 키를 다루는데요. 일단 debug로 저는 실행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도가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요. 자, 여기서 그리고 그 이런 에뮬레이터로 했을 때 어, 좀 좋은 팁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Location은 사실 앱에, 앱을 단말에 설치를 하면은 그 단말의 GPS 정보에 의해서 위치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테스트가 되는데, 지금 이 경우는 에뮬레이터고 에뮬레이터는 컴퓨터에서 있기 때문에 위치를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테스트를 해보실 때 어, 여기 location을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면 강남 이렇게 입력을 하고 입력을 해서 set location 하면 이 에뮬레이터 상의 위치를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테스트를 하실 때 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아시면 아마 이제 지도를 띄우고 그 자기 위치라든가 어떤 특정 위치에 어떤 마커를 보여주고 또 이런 어, 테스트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것까지 가능하실 거로 보는데, 여기를 조금씩 응용하시거나 바꾸시면 뭐 하시고자 하시는 앱의 어, 그 지도 기능을 어, 하실 수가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또 좋은 내용으로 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